베트남 호치민에 위치한 아파트 카페입니다. 1층 상가 왼쪽 편에 입구가 보이고 작은 통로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원하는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돈 받는 분이 너무 불친절해서 걸어 올라갔습니다. 중간중간 그림과 공사 중인 현장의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층별로 다른 식당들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층인 9층입니다. 마녀 컨셉의 카페, 위처 커피숍입니다. 특이한 소품들과 사진 찍기 좋은 그림들이 있고 많지 않은 좌석이 있습니다. 9층까지 올라온 게 너무 더워 일단 맥주를 주문했습니다. 역시 땀 흘리고 마시는 맥주가 가장 시원하고 맛이 좋습니다. 동남아답게 흡연에 친화적이라 아주 좋습니다. 어딜 가든 실외가 있으면 재떨이를 주고 크게 부담 없이 필 수 있습니다. 맥주를 다 마시고 그 다음 카페입니다. 뭔가 중국 느낌의 입구를 지나고 커피는 별로라서 사과 주스를 주문했습니다. 돌고래 모양의 젤리가 토핑으로 올려져 있습니다. 밍밍한 맛의 젤리이고 주스는 사과에 알갱이가 씹혀서 좋습니다. 물론 밖으로 나갈 수 있는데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view만 보고 바로 시원한 실내로 들어갑니다.